Bet you're gonna find some people who live. You don't have to worry.
반갑습니다. 매주 친형처럼 혹은 옆집 형처럼 여러분이 많이 아셨으면 좋겠는 영화를 갖고 찾아오는 마니아는 형 이순국입니다. 올레티비 시청자 여러분, 그리고 지금 이 순간 라이브로 함께하고 계시는 페이스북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반갑다고요. 언제나 말씀드리지만 저희 마니아는 형 녹화 현장은 페이스북 페이지 올레볼레 페이지를 팔로우하시면 시간 공지를 받으신 후에 라이브로 시청자 참여가 가능하세요. 올레볼레 페이지 팔로우하시고 구독 공지를 보시고 참여하셔서 댓글 달고 선물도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럼 오늘 마니아는 형이 준비한 영화는 어떤 영화인지 공개해봐야겠죠? 언제나처럼 바로 공개해드리지 않습니다. 힌트를 드릴 거예요. 두 가지 힌트를 준비해왔습니다. 두 가지 힌트 중에 하나는 동작 힌트고요. 하나는 키워드 힌트예요. 첫 번째 힌트, 동작 힌트. 동작 힌트. 부처님? <laughs> 염력? 아이언맨? 용쟁호투, 아비오 형이 나오시는 거죠. 쿵푸팬더, 소림축구. 아닌가? 오, 간만에 카오스 진행되고 있습니다. 혼돈의 카오스 다 땡! 두 번째 키워드 힌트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준비한 영화의 두 번째 키워드 힌트. 스크래퍼, 옵시디언 퓨리, 브레이서 피닉스, 가디언 브라보, 세이버 아테나, 집시 어벤져. 그렇습니다. 오늘 마니아는 형이 준비한 영화 퍼시픽 림 업라이징입니다. 아, 그리고 오늘 본격적으로 영화 얘기를 하기 전에 또 한 번, 아, 잊을만 하면 찾아오죠. 또 한 번 이벤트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이벤트, 여러분이 모두 참여하시고 모두 뭔가를 받아가셨으면 좋겠는 이벤트 준비되어 있습니다. 퍼시픽 림 업라이징과 관련된 특별한 이벤트 정보를 get하실 수 있으니까요. 오늘 코너 끝까지 지켜봐 주세요. 코너 끝까지 보신 분들에게만 이벤트를 알려드릴 수 있어요. 채널 고정. 그러면 퍼시픽 림 업라이징 어떤 내용인지 궁금하신 분들을 위해서 스토리 정리 간단하게 먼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He sacrificed himself to help save the world.
소수의 희생으로 인류가 외계 종족의 침공에서 살아남은 지 십 년.
He said a lot of things.
위대한 전쟁 영웅의 아들 제이크는 아버지의 명성과는 전혀 상관없는 삶을 살다가 우연히 한 사건에 휘말려 그토록 도망치고
I'm not a hero like he was.
Someone else to come save my ass.
싶었던 로봇 조종사 훈련소로 돌아가게 됩니다.
We thought we...
Your father always said he wanted you to be a pilot.
하지만 이미 전쟁이 끝났기 때문에 전쟁을 대비해야 할 이유를 찾지 못하는 제이크.
We were born
그런 제이크의 눈앞에, 그리고 모든 인류의 눈앞에 믿기 힘든 광경이 펼쳐집니다.
that destroyed our
다시 한번 인간이 공격당하기 시작한 것이죠.
This is the way the world into our world.
더 놀라운 건 공격자가 지난번처럼 외계의 괴물이 아니었습니다.
Someone let them in.
마치 인간이 만들어낸 것처럼 보이는 이 로봇은 왜 지구를 지키는 로봇들을 공격하는 걸까요? 그리고 제이크는 아버지의 그림자를 벗어나 이 위기로부터 인류를 구원할 수 있을까요?
There are pilots we remember. We have them.
아니, 본인부터 살아남을 수 있기나 할까요? 퍼시픽 림 업라이징의 스토리 정리해드렸습니다. 여기까지만 딱 듣고 어, 뭐 더 안 들어도 될 것 같아, 난 이 정도만 알고 이 영화 봐도 될 것 같아 하시는 분들 늦지 않았습니다. 지금 당장 영화 바로 보기 누르시면 감상하실 수 있고요. 아니, 나는 이 영화에 대해서 조금 더 네가 얘기를 해줬으면 좋겠어. 감상 포인트도 조금 나눠줬으면 좋겠어. 그리고 이벤트 정보도 놓칠 수 없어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지금부터 마니아는 형이 정리한 두 가지 영화의 감상 포인트 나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퍼시픽 림 업라이징의 감상 포인트. 전편과 달라진 영화의 톤과 로봇들. 이 영화가 사실 개봉했을 당시에 어, 퍼시픽 림이라는 시리즈의 팬들 사이에서 호불호가 조금 갈리긴 했어요. 왜냐면 퍼시픽 림 원이라는 영화의 특징은 거대 로봇들이 육중한 몸을 갖고 무겁게 싸우는 액션이 있었어요. 진짜로 인간이 로봇을 만들어서 싸우면 저렇게 움직이지 않을까? 할 정도로 로봇이 현실감 있게 움직이는 모습들을 보여줬었어요. 그리고 또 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기예르모 델토로 감독님이 덕심을 자극하는 장면들, 퍼시픽 림 원에 되게 또 유명한 장면이 있거든요. 이렇게 선박을 칼처럼 이렇게 질질 끌고 오는, 인터넷에 그런 평을 보긴 했어요. 진짜 바보 같은데 너무 멋있어서 심장이 두근거리는 <laughs> 이상한 연출, 정말 덕후들 마음을 자극하는 그런 분위기가 원의 분위기였다면 투는 쉽게 말해서 그거보다 조금 더 대중적으로 바뀌었어요. 육중한 로봇, 많은 로봇 영화 팬분들의 마음을 움직였지만 어, 팬분들의 마음을 움직였다는 게 다르게 말하면은 팬분들만 봤다 이렇게 해석될 수 있는 여지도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지 투는 이 세계관을 그대로 갖고 오되 육중한 로봇뿐만 아니라 다른 로봇을 기대하시는 분들에게도 어필할 수 있는 영화를 만들어보면 어떨까 해서 투가 톤이 완전히 바뀌었어요. 기본적으로 예거라고 불리죠. 영화에 나오는 로봇들이 기본적으로 빨라요. 액션 자체가 굉장히 빠르고 아주 움직임이 다이나믹해졌어요. 그리고 분위기도 굉장히 가벼워졌고요. 조금 더 가볍고 라이트한 영화가 탄생했고요. 이 전편의 톤, 전편의 분위기에 우리가 묶이지만 않을 수 있다면 아주 사실은 볼만한 영화였어요, 저는 사실. 액션, 특히 액션이 빨라지니까 그 스피디함이 이번 투에는, 업라이징에는 그게 다 살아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약간 영화의 취향이 갈릴 수는 있을 것 같아요. 근데 단순히 야, one이랑 다르던데? 라는 말만 듣고서 그럼 안 볼래 하시기에는 생각보다 재밌게, 그리고 액션이 잘 짜여진 부분들이 많기 때문에 여러분이 직접 보시고 확인해 보시는 게 어떨까 싶어요. 시놉에선 카이주들보다 더 센 뭔가 나온다고 했던 것 같은데 아, 확인하실 수 있을 것 같고요. 엄청 재밌게 보셨다고요? 카이주랑 예거들 디자인도 멋있던데 어우, 예거들도 이번 영화에서 좀 더 이렇게 조금 더 날렵하게 바뀌어서 디자인 스타일도 조금 바뀌었어요. 그리고 이런 달라진 액션 분위기와도 다르게 십 대 소년들로 많이 분위기가 바뀌어서 십 대 소년들의 성장기도 같이 들어가 있어요. 어, 어린 아이들이 어떻게 지구를 구하는데 힘이 된단 말이야. 거기에 또 나름의 세대 갈등도 있고요. 거기에 플러스 아버지 컴플렉스까지 은근히 안에 녹여있는 얘기들이 많기 때문에 어떤 얘기가 도대체 만들어지고 어떤 비주얼들이 완성됐는지, 그리고 실제 액션은 어떻게 완성되는지 꼭 확인해보세요. 그리고 두 번째 퍼시픽 림 업라이징의 감상 포인트, 차이나의 머니, 세계에 통할까? 영화 이런 시장 기사 보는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아마 익숙하시겠지만 최근 몇 년 동안 중국 영화 시장이 굉장히 커지면서 헐리우드의 중국 자본들이 직접적으로 침투하기 시작했어요. 침투하는 걸 떠나서 영화 자체에 중국 시장을 겨냥한 기획들이 들어가게 만들거나 중국 시장을 겨냥한 마케팅을 하게 만드는 힘들이 쓱 생기기 시작했죠. 뭐 너무 당연한 일일 거예요. 시장이 크니까요. 뭐 자본이 돌아가는 것뿐만이 아니라 관객이 많잖아요. 중국에 영화 보러 가시는 관객, 공식 집계되는 관객 수가 많아지면서 헐리우드에서도 야, 이거 미국 시장에서 안 통해도 중국 분들이만 봐주시기만 해도 억대 관객을 모을 수 있겠다. 마케팅을 중국 쪽으로 겨냥해서 하거나, 그래서 중국의 프리미어, 시사회 혹은 배우들이 직접 방문을 한다던가, 아니면 영화를 할 때 배경을 중국으로 한다던가, 영화의 한 장면을 중국에 가서 찍는다던가, 아니면 조금 더 직접적으로 중국 배우를 캐스팅하는 경우도 많죠. 거기에 덧붙여서 급기야 또 중국 분들 인구가 많은 게 아니라 돈도 많으신 분들이 많잖아요. 자본력이 있으신 분들이 있기 때문에 단순히 중국 시장을 노리는 기획을 하게 만들도록 영향을 끼치는 것을 넘어서 헐리우드 영화사 제작사들을 인수하기 시작합니다. 차이나 머니 이런 얘기들이 헐리우드 영화사에 큰 영향을 끼치기 시작해요. 그렇게 헐리우드의 유명 제작사 중에 하나인데 중국 자본에 인수된 제작사 중에 하나가 퍼시픽 림의 제작사 레전더리 픽처스라는 제작사예요. 이렇게 레전더리 픽처스가 통째로 중국 자본에 인수가 되면서 이번 영화 당연히 배경이 중국이에요. 물론 일 편의 연장선에 있긴 해요. 일 편에서 다른 로봇 기지들이 다 파괴되고 홍콩 기지만 남아서 다 홍콩으로 수집되거든요. 거기에 연장선이기 때문에 뭐 중국 배경인 건 사실 당연할 거예요. 이야기를 이어나간다고 하면.
근데 거기에 플러스 주조연급, 조연은 당연히 있고요. 주연급으로 중국 배우들이 활약을 해요. 이 영화에서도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중국 배우가 하세요. 요렇게 취향이 반영된 부분이 중국 관객들뿐만이 아니라 해외 관객들도 충분히 몰입해서 볼 수 있게 하기 위해서 요런 제작 국가의 취향을 얼마나 개연성 있게 혹은 얼마나 자연스럽게 영화에 녹여내느냐가 언제나 영화 만드시는 분들이 고민해야 되는 부분이기는 하죠. 그래서 이 영화를 보실 때 이게 좀 전혀 영화 외적인 것처럼 느껴질 수도 있겠으나 요걸 감상하시는 게 재미가 은근히 있어요. 얼마나 설득력 있게 중국 코드를 집어넣는지 볼까? 분석하면서 보는 재미가 은근히 있어요. 중국의 야심찬 계획들이 영화에 얼마나 잘 녹아들어 있는지, 그것이 여러분께 얼마나 재밌게 느껴질지 분석하며 보시는 재미 꼭 느껴보시기 바랍니다. 자, 이렇게 퍼시픽 림 업라이징에 관한 감상 포인트 두 개를 정리해 드렸고요. 이제는 오랫동안 기다리셨죠? 오늘 준비된 특별한 이벤트에 관해서 저희가 안내해 드릴 시간입니다. 요즘 꽃, 벚꽃만큼이나 우리 눈앞에 많이 보이는 게 뭐예요? 미세먼지가 막 자욱해요. 파란 하늘을 본 게 언제인지 기억이 안 나요. 그런 분들을 위해서 올레티비가 특별한 이벤트를 준비했습니다. 지금 아마 안내가 분명히 나가고 있겠죠. 퍼시픽 림 업라이징을 감상하시고 응모하시면 추첨을 통해서 요 기간 동안 무려 로봇 청소기와 공기청정기를 선물해드리는 이벤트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얼마나 좋아요? 영화를 보고 리모컨을 몇 번 눌렀을 뿐인데 우리 집에 공기청정기가 생겼습니다. 옆방에 있는 남편에게 당신도 뭐 좀 눌러봐 했는데 집에 청소기가 생겼습니다. 공짜로 영화 하나 봤을 뿐인데 어머나, 이, 이런 이런 이벤트가 어디 있어요? 올레티비 분들 우리 박수 한번 드릴까요? 여러분 이벤트 꼭 참여 놓치지 마세요. 자, 그러면 <laughs> 이제 이벤트까지 마무리했으니까 우리 마니아는 형의 묘미죠. 댓글 남겨주신 분들 대상으로 모바일용 프라임 무비팩 삼 개월 이용권 가져가실 분들 선정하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마블런 패키지에 이어서 공기청정기를 도전해보세요. 갖고 싶다. 로봇 청소기 너무 필요해요. 저한테 말씀하신다고 전혀 소용없습니다. 응모하셔야 돼요. 로봇 영화 보고 로봇 청소기라. 아, 라임 그쵸? 로봇 영화 보고 로봇 청소기야. 영화 보고 싶은 거 너무 많이 사서 이제 사기가 힘드네요. 처음 와서 포기했네요. 프라임 무비팩. 아, 처음 오셨으면 포기하는 법을 배우셔야 돼요. 지금 여기에 포기와 좌절과 실패 아이콘들이 굉장히 많으시거든요. 처음 오셨으면 좀 배우셔야 될 수도 있어요. 자, 제가 역시 또 저랑 눈이 마주친 카메라 감독님께 옵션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 번, 이 번 선택해주세요. 일 번, 이 번.
남자는 일이죠.
남자는 일. 장민수님 축하드립니다.
아까 저희 방송 진행하는데 저에게 너무 마음 아픈 댓글을 다셨어요. 영화 맨날 사서 봐서 돈이 많이 없는데 오늘은 받고 싶다 이렇게. <laughs> 축하드립니다. 영화 제가 소개해드리는 거 포함해서 삼 개월 동안 영화 재밌게 무료로 마음껏 감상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이렇게 퍼시픽 림 업라이징에 관해서 모든 얘기를 나눠보았고 선물 가져가실 분들까지 모두 선정을 해보았습니다. 그럼 저는 마지막으로 떠나기 전에 이 영화 이런 분들이 재밌게 보시지 않을까 세 분 정도 선정해보고 코너를 마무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이 영화를 재밌게 보실 것 같은 분들, 퍼시픽 림 원을 봤는데 그 액션이 느려서 답답하셨던 분들, 투 액션 전혀 다릅니다. 아주 스피디하고 다이나믹해요. 확인해 보시고요. 두 번째, 중국 영화 시장의 크기, 스케일, 영향력 확인해 보고 싶으신 분들, 이 영화를 보시면 와, 중국 영화 시장이 이 정도로 영향력이 커졌단 말이야? 중국 영화 관객이 이렇게까지 영화에 영향을 미칠 수 있단 말이야? 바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참고해 보시고요. 마지막, 로봇 액션물이 한동안 안 나와서 심심하셨던 분들, 트랜스포머 작년에 나오고 또 일 년 가까이 로봇 영화 전혀 안 나왔거든요. 로봇 액션 영화, 건물이 부서지고요, 먼지가 막 이만큼 날리고 날아다니고 부수고 막 때려 부숴요. 열심히 때려 부숩니다. 영화 꼭 확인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이렇게 오늘 소개해드린 영화에 대해서 준비한 모든 얘기를 다 마무리했습니다. 저는 다음 주에도 여러분이 정말 많이 아셨으면 좋겠는 영화 갖고 다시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라이브로 함께해 주신 여러분들 그리고 시청자 여러분 감사합니다. 다음 주에 봬요.
아, 올레 티비.